안녕하세요. 등기부 읽어주는 남자 대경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요, 제 블로그와 이웃인 블로그 주인들을 하나 한 명 한 명씩 만날 텐데요. 부동산 관련된 블로그들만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고요. 제가 블로그를 작성하면서 만난 전문 투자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요, 부동산 투자 필승 공식 책을 저서한 숙주나물님 되겠습니다. 조남은 김도형님이십니다. 본인은 현재 육만 이천사백팔십구 명의 이웃을 둔 찐 투자자이고 숙주나물의 사이더머니 블로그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좋아요와 또한 댓글을 통해서 공감하고 있는 글을 매우 많이 쓰는 편입니다. 숙주나물님, 부동산 강의하셨던 분인데요. 지금은 스터디생들과 함께 카톡으로 또 임장으로 또 일 년에 한 번씩 송년회로 투자자들과 만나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자, 제가 이제 경공매를 배웠었는데요. 경매에 무조건 싸게 사는 부동산 경매 강사인 네이마리님을 소개합니다. 네이마리님은요, 현재 기초반 과정 또 실전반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무조건 싸게 사는 부동산 경매 책을 시판을 시작했는데요. 무려 두 번의 인쇄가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구독자가 있는데요. 현재 블로그 이웃은 삼만 육천 명 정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 분입니다. 어, 제가 블로그 명을 잘못 쓰고 있네요. 네, 다음은요, 행오, <clears throat> 행오팅님인데요. 행오팅님은 블로그 이웃 만 칠천여 명 정도의 이웃을 둔 부동산 강사 되겠습니다. 지금은요, 입지 분석 비교평가 입문반 삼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일부터 시작하니까요. 빨리 들어가셔서 함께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부동산 관련된 이웃을 한번 조회해 보겠습니다. 예, 템리치님, 해리님, 부동산 연구원님, 부동산 인포님, 베르디님, 브랜버피님, 생각의 힘은 지식창고님, 그 다음에 부동산 지식을 주는 신크라이티님, 태기사님, 리얼키님, 자본가의 길님, 부동산 특공대님, 김여사님, 유스클님, 부동산 경매왕님, 부목님이 있네요. 자, 어, 부목님은 법인 투자를 잘하신데요. 얼마 전까지 직장인이었다가 이제 부동산 전문업으로 변경한 분입니다. 부모님 같은 경우는 현재 블로그 이웃이 구천구백 명이지만 유튜버는 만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또 제가 김사부님을 알게 됐는데요. 김사부님을 통해서 마모투 회원이면서 부동산 투자, 평생토록 하는 투자를 배웠던, 어, 배움을 알려주었던 강사님이십니다. 마모투 회원 안내가 있는데요. 좀 비쌀 수도 있는데 어, 여러분에게 싼 가격으로도 이 년, 뭐 일 년 이렇게 회원 된다고 합니다. 어, 평생 회원을 유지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판단하셔서 회원 되시길 바라고요. 좋은 투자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그 임장하면은, 임장하면은 전문가들도 많지만요. 제가 만나본 최근, 최근에 만나본 임장 강사님 중에 복부인장님을 소개합니다. 복부인장 임장 스터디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현재 복주머니 임장 스터디 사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말하냐면요. 무엇을 배우냐면 지역 분석을 배웁니다. 발품을 집중해서 알려줍니다. 어떻게 임장해야 되는지, 또 임장 지도는 어떻게 만드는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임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까? 그러면 복부인장님의 임장 스터디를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알고 있는 이웃을 짧게 설명드렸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여러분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